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이제 정말 우리 가수님의 쇼케이스가 내일 모레로 다가왔어요. 그런데 우리 걱정이 태산이에요. 그쵸? 연일 방송에서 날씨가 춥다 그래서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천만다행 내일 모레는 날씨는 맑음이고요. 바람은 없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날씨가 사만사온이라 그러잖아요. 사흘 추우면 그 다음 나흘은 따뜻하다 그랬어요. 그런데 사흘이 끝나는 날이 오늘이에요. 그쵸? 그래서 내일부터는 조금 날씨가 누그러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보통 봄날이 오후에 바람이 많이 부는데 우리가 토요일은 바람이 좀 없어요. 저녁에 바람이 없고 날씨가 따뜻한 쪽으로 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바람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날씨 걱정은 너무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또 어제 저녁에 예스24를 많이 들락거리신 분 계실 거예요. 저도 역시 많이 들락거렸어요. 모르는 사람은 아무 걱정이 없고 천하태평인데 아는 게 병이에요. 그래서 들어가서 보니까 연속으로 4개짜리 취소표가 몇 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발끈하잖아요. 그쵸? 포도 따기를 해서 다 없애버렸는데 또 나타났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 하면 이거는 우리 팬들이 하는 일이 아니라 분명히 안티의 짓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 무슨 일 생기면 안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제가 요즘 그런 말을 많이 하죠. 그쵸? 지난번에 설전에 그게 나왔을 때 이건 분명히 안티의 짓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어제 연속으로 이제 4자리씩 이렇게 취소표가 나왔을 때 이건 분명히 안티가 하는 짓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제 남편에게도 이거 봐라 이런 짓거리 하는 인간들이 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그 생각이 갑자기 바뀌었어요. 왜냐하면 날씨가 이렇게 추우니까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 아니면 주변에 손에 손잡고 오시려고 했던 분들이 취소표를 내놓지 않았을까, 심사숙고 하신 다음에 표를 어쩔 수 없이 내놓지 않았을까 이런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제가 화가 발끈 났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느냐 하면 제목을 달았어요. 언젠가는 넘어야 될 산, 넘어야 될 산이 있으면 넘어야 된다는 거죠. 넘어야 되는 건데 우리 가수님의 팬이 된 사람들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나는 미운 사랑에서 가수님이 딱 나올 때 그 보조개, 하얀 진짜 그 하얀 찹쌀 모찌 같은 볼따구 <laughs> 딱 맞는 표현인 거예요. 그 표현 어떤 분이 하셨는지 저 알아요. 카페에서 어떤 분이 우리 가수님을 얘기할 때 하얀 모찌 같은 볼따구를 한 청년, 수줍은 청년 이렇게 표현했어요. 딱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정말 표현을 잘하셨어요. 근데 또 이제 저 같은 사람은 이제 나중에 봤지만 우리 가수님이 첫 걸어 나오면서 그 걸음걸이 있잖아요. 장미꽃을 주우면서 걸어 나오는 그 걸음걸이부터가 반한 사람, 또 그런 사람 많아요. 저도 나중에 보니까 그 모습이 너무 멋있었어요. 너무 멋있었고 그 다음에 그 팀전 할 때 선배님 너 나와 할 때 있죠. 진짜 기라성 같은 선배 너 나와 이렇게 하면서 왜 선택했냐라는 얘기를 했을 때 뭐라 그러냐면 저 산을 넘지 못하면 내가 이겨도 이긴 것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했고, 마스터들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맞다. 언젠가는 한번 붙어야 될 산이다. 그럼 한번 지금 때다. 지금 붙어야 된다. 넘고 지나가자 이제 이런 말씀을 하셨고요. 또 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빠져들었던 부분이 그거죠. 인생아 고마웠다. 엄마를 생각하면서 인생아 고마웠다 이렇게 부르는데, 저는 이제 엄마를 생각했다 그거보다도 우리 가수님이 미운 사랑 빈지게 뭐 이렇게 했잖아요. 그랬을 때 그 예고편 나오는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 사람 분명히 고음된다. 저 사람이 고음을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안 했던 거다. 이렇게 하면서 고음이 된다 그랬는데 정말 고음을 발사했잖아요. 그 예고편 보고 제가 막 찾아 헤맸어요. 도대체 이 사람 뭐야? 막 찾아 헤맸는데 인스타, 유튜브 이렇게 들어가 봤어요. 근데 그 써놓은 글을 봤어요. 글을 올려놨는데, 아, 유튜브에 이렇게 길게 쓰는 글 쓰는 사람 없을 거예요. 인스타에도 이렇게 길게 쓰는 사람 없을 거고, 자기소개를 표지화면에 써놨는데 제가, 아, 사람이 보이더라고요. 이 사람 굉장히 진중한 사람이다. 요즘 시대에 보기 드문 그런 청년이다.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러면서 그 방송에서 보여줬던 그 모습하고 이 글이 딱 맞아 떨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가수님을 좋아하게 된 거죠. 그렇죠? 좋아하게 된 거 맞나요? 하여튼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 가수님 미모가 절정일 때가 영원한 내 사랑이에요. 그렇죠? 영원한 내 사랑 했을 때 너무너무 예쁜 모습으로 바뀌어 있었어요. 본인은 뭐 내가 늙어 보인다 그러는데 하나도 안 늙어 보이고, 그때가 절정의 미모를 자랑했는데 그 이후에도 어떤 분들은 뭐 백년의 약속 그 사진을 보고도 굉장히 빠져있고, 가수님 지금이 더 예뻐요 옛날이 더 예뻐요 그런데 저는 옛날이 더 예뻤어요. <laughs> 여수 공연 때 운명 같은 여인 부를 때도 예뻤고요. 뭐 진정인가요? 가라지 뭐 이런 거 했을 때도 굉장히 예뻤어요. 오히려 그때 너무 말라가지고 그랬는데 이번에 그 향수 시향하면서 나온 거 보니까 전면 사진 있잖아요. 약간 미운 사랑할 때 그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굉장히 힘드나 봐요. 이번 쇼케이스 준비하느라고. 그래서 <clears throat> 살이 조금 빠지니까 그 옛날 모습이 또 나왔던 것 같아요. 이제 볼이 통통하지 않고 조금 빠진 것 같은, 그러면서 그 모습이 살짝 보이는 그런 것을 봤어요. 근데 제가 이제 언젠간 한번 넘어야 될 산이라면 언제 넘어야 되느냐, 그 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우리 가수님이 그동안은 침묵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가수님이 침묵에 대해서 굉장히 답답해 하셨어요. 왜냐하면 우리 주변에 있는 안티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욕쟁이가 됐어요. 저도 욕쟁이가 돼서 욕을 잘한다 그랬어요. 어제 저녁에는 저랑 통화했던 언니가 먼저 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언니가 먼저 욕했다 이번에는, 제가 막 그러면서 이거 가수 덕질하다가 욕쟁이 된다고 막 그랬는데, 우리가 알게 모르게 이제 안티들이랑 싸우잖아요. 근데 제 주변에는 뭐 안티는 없어요. 그동안 이렇게 보면 네가 어떻게 그 가수를 좋아하니? 그러면서 우리 가수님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또 그 사랑의 황영웅 하는 친구들 있죠. 그 중에 다른 가수 팬도 있어요. 우리 가수 잘 모르고 다른 가수 팬도 있고 이렇지만 그렇다는 거죠. 네가 그 가수 좋아한다니까 내가 응원해줄게. 그래서 뭐 사랑해요 황영웅 해요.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어떤 자기 개인적인 이유 때문에 얼굴을 가리고 고개를 숙이고 하기도 하고 선글라스 쓰고 모자 쓰고 그렇지만 저를 응원하는 걸 수도 있고 우리 가수님을 응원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게 친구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다른 친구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 친구들 왜 친구 많아요. 그렇지만 다른 친구들한테 가서는 제가 우리 가수님이 얘기를 안 해요. 팬카페 가입하자 소리도 안 하고 그냥 너네 혹시 CD 필요하면 CD 나눠줄게. 그래서 관심을 가지는 사람에게 나눠주고 그렇지 않은 친구에게는 안 나눠줘요. 그리고 이제 제가 CD 혹시 필요하면 줄게 그렇게 했을 때, 야, 요즘 CD가 어디 있냐, USB면 몰라도, 이렇게 하는 친구들은 우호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USB를 많이 나눠주기도 하고 이랬는데, 제가 이제 어제 조금 화가 나는 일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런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아, 안티팬 그 타가수 모 가수 팬 그것들 징글징글하다 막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저는 사실은 그렇게 공감이 안 됐어요. 모른 척하고 참으면 되지 뭘 징글징글해 이렇게 하면서, 그럼 그 사람들이랑 놀지 마세요 그랬는데, 애들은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엄마 그 친구 흉보면서 왜 그 친구랑 놀아, 놀지 말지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이제 저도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게 이제 계속해서 저한테 그런 말을 하면 안 놀죠 당연히. 근데 뜨문뜨문 한마디 던지면서 사람 심장에 그 <laughs> 비수를 꽂는 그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많이 당해 보셨을 거예요. 밥 먹고 잘 놀다 말고 비수를 한 번씩 꽂아요. 그쵸? 근데 나는 공격을 안 해요. 솔직히 나는 방어만 하고 있었어요. 근데 방어를 하고 있으니까 자꾸 나를 공격한다는 거죠. 그런 것을 이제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이제 어제 골프를 해서 제대로 깨지고 왔어요. 제가 요즘 상승세예요. 굉장히 잘해요. 누구랑 해도 이겨요. 그랬는데 어제 제대로 깨지고 왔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어떤 생각이 들었느냐 하면, 제가 이제 그 많이 쳤다 그랬어요, 골프를. 근데 골프 얘기를 왜 하냐 그러면 인생과 닮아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저 이제 혼자 칠 때는 굉장히 방어적으로 친다고 제가 생각을 했어요. 방어형으로 스코어를 잘 유지하고 그 4시간 동안 초심을 지키는 거예요. 이게 정신 집중의 문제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도 될 때는 뭐 대충 막 스마트폰 들여다봐가면서 인정해가면서 이렇게 해요. 근데 야, 오늘은 이겨야 되겠다. 그러면 스마트폰을 탁 내려놔요. 그래서 오히려 제가 주말에 골프 치면 잘 쳐요. 근데 주중에는 자꾸 스마트폰 <laughs> 들여다보느라고, 그리고 누가 전화 오고 이래서 잘 못 치는데, 제가 생각하는 저는 굉장히 방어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제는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요즘 이제 돈 내기를 해요. 1,000원 빵을 하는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내가 공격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나는 내가 방어형, 나 혼자 할 때는 방어형이었는데 공격형이더라는 거죠. 다른 사람이 뭘 하는지를 안 보고 내 것만 보는 거예요. 내 것만 보다 보니까 나는 잘 못하지 않았어요. 나는 잘 못하지 않았는데 상대가 잘하다 보니까 제가 자꾸 벌금을 내더라고요. 그 처음에 내가 3,000원 가지고 버텨볼 거야 이랬더니 <laughs> 콧방귀를 끼더라고요. 그래? 3,000원 가지고 버틴다고 내가 버디를 내주면 네가 질 텐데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했는데 어제 제대로 깨졌어요. 그리고 내가 가만히 생각해 봤더니, 아, 내가 방어형인 줄 알았는데 공격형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인생이 방어와 수비를 제대로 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 공격해야 될 때 공격해주지 않으면 내가 당하는 거예요. 공격할 시점에서는 공격을 해줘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 글쎄요, 우리 가수님이 지금까지는 방어형이 아니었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침묵을 하고 내 할 일만 꾸준히 하고 있으면 언젠가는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겠지 이렇게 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동창회에 나갔을 때 이상한 소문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들이 너 이런 아이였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너 왜 그때 네 하고 싶은 말 하지 않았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랬을 때 제가 그거 뭐 세월이 가면 다 해결되는데 내가 그걸 뭐 구태여 미주알 고주알 얘기를 하냐. 그리고 내가 나를 보여주면 사람들이 나를 아는 거잖아요. 그랬는데 저는 이제 해결이 됐어요. 근데 우리 가수님의 경우는 공인이에요. 공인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알아서 나를 알아주겠지, 그건 아닌 것 같아. 적극적으로 좀 나를 해명해야 되는 그런 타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쇼케이스가 이렇게 다가왔고요. 또 이제 약간의 공격을 받는 것 같고, 또 지난번에 설 전에 우리 취소표가 들어왔어요. 근데 우리 팬들이 방어를 잘해줬어요. 방어를 잘해줬는데 뭐 유튜버 다른 가수를 응원하려면 거기만 응원하면 되지 우리 가수를 대놓고 까는 이런 거를 봤어요. 그래서 글쎄 뭐 자기는 아니라고 말하겠지만 타이틀을 그렇게 달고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우리 팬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우리 가수님이 좀 적극적으로 해명을 해줘가지고 타 가수 팬들과 싸우지 않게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저는 지금이 그 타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쇼케이스가 끝나고 나서 우리 팬덤이 이렇게 막강해져 있잖아요. 그리고 법률 대리인, 법률 고문이 생겼어요. 그렇죠? 그분이 뭐 힘을 잘 쓰실 수 있는 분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가수님이 방송 복귀를 앞두고 이번에는 제대로 해명을 해서 나 이런 사람이야, 나 이런 남자야 하고 좀 적극적으로 방어 아닌 공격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최고의 공격이 방어다 이런 얘기는 있는데 지금은 방어를 할 때가 아니라 공격을 할 때다. 나의 매력이 이런 거고 나의 과거 그렇지 않아요 하고 적극적으로 사람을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우리 가수님 뭐 사람 보면 다 알잖아요. 그렇죠? 사람을 보면 이 사람이 너무너무 좋은 사람이다 알고 있는데 뭐 유튜브에 그 폭로성 카드라 그거 한 방에 와르르 무너졌어요. 그렇죠? 그래서 정말 유튜브를 잘해야 돼요. 그 지은 죄를 어떻게 갚으려고, 어떻게 남은 생 동안 다 갚으려고 그런 짓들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한다고 말하는 건 괜찮아요. 그 사람 싫어요 하는 소리를 해놓으면 그 사람 가슴에 평생 못이 박히는 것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도 드렸어요. yes를 할 땐 빨리 하고 no를 할 때는 천천히 하시라고. 좋아요는 빨리 해도 돼요. 싫어요는 천천히 생각을 두 번, 세 번 해보고 해야 되는데 자기가 지은 죄를 어떻게 다 갚으려고 안티성 유튜브를 하시는 분, 안티성 댓글을 다시는 분, 무심코 한마디 내뱉어 가지고 남의 가슴에 비수를 꽂는 분들 더 조금 신중해졌으면 좋겠고요. 우리 가수님은 누가 날 알아주겠지 하지 말고요. 이제는 적극적으로 나서서 자기를 홍보하고 우리 가수님이 홍보를 하는 게 뭐 하는 거냐면요. 우리 팬들을 위로해 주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팬들이 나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물론 믿으시면 되겠지만 우리 가수님이 우리 팬들을 더 많이 사랑하는 방법은 뭐냐? 나 이런 사람이야 하고 더 적극적으로 자신을 세상에 드러내는 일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지금 그 때다. 때예요. 항상 우리가 살다 보면 세 번의 기회가 온다 그랬어요. 가수님이 불타는 트롯맨에 나오는 건 기회였어요. 근데 이번에 쇼케이스 정규 앨범을 내놓고 쇼케이스를 이렇게 대대적으로 성공을 하고 나서 다시 나를 알리는 두 번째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가수님이 제 영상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제가 가수님보다 더 오래 살았으니까 더 잘 알아요. 물론 소속사가 전문가지만 인생을 사는 것은 제가 가수님보다 조금 더 아니까 우리 가수님이 물론 다 준비하고 계시겠죠. 그죠? 다 준비하고 계시겠지만 제 이야기를 좀 들어줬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절대로 때를 놓치지 마세요. 아셨죠? 함께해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